안동시는 안동문화원 주관으로 지역 어르신들의 자긍심을 높이고 젊은이들에게 경로효친 사상을 고양하기 위해 구월 삼십일 웅부공원에서 양로연을 베풀었다. 이번 양로연에는 읍면동 팔십 세 이상 노인 약 백이십여 명이 참석했다. 특히 권기창 안동시장과 권기익 안동시의회 의장은 어르신의 장수를 기원하며 술잔을 올리는 헌수례 행사에 참여했다. 이 행사는 천오백십구 년 안동부사로 봉직하던 농암 이현보 선생이 남녀 귀천을 막론하고 팔십 세 이상의 노인들을 초청해 성대한 양로연을 베푼 것에서 유래됐다. 이천십 년부터 안동민속축제에서 양로연 행사를 재현해 오고 있다. 농암 이현보 선생은 고을원의 신분으로 색동옷을 입고 춤을 추기도 했다. 한편 식전 행사로 유한나 전통무용 공연, 박미영 김동현 가요 공연 등이 진행됐다. 안동농협 여성대학 총동창회 회원들이 어르신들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며 십이 첩 반상을 올리고 관람객들에게는 국수를 시식하도록 제공하기도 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한나 전통 무용 공연단의 무대였습니다. 한약 정제를 새롭게 어, 재안무한 그런 작품이라고 합니다. 천상의.
어, 고맙습니다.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여러분의 숫자가 닦아보네요.
보고 왔는데
그 참 여러분들이 전부 아주 최고로 귀중한 내빈분들입니다. 이십사 개 읍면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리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자연, 역사, 문화가 어우러진 인본정신, 선비사상의 본향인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입니다. 인본적
고맙습니다.
방학 하루만이라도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우리 안동시의회 십팔 명 의원들도 우리 시민의 삶이 조금이라도 행복해.
시장님과 권기익 안동시의회 의장. 자, 저희가 사진 촬영을 해야 돼서 예, 이제 상품 나오시고요. 자, 이제 내비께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어르신들께 술잔을 올릴 때 여러분께서는 만수무강 건강하시라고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시길 네, 기원드리겠습니다. 의장님께서는 우리 어르신들께 건강하시라고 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계신 어르신들께 먼저 올리고, 예, 예, 먼저 올리고, 그리고 단체 어르신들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시라고 마음을 가득 담아서 네, 큰 절 올리셨습니다. 자, 이제 앞에 보고 우리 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만수무강하시라는 그 기원이 늙고 단풍 들고 계절도 저무는데 좋은 노인들과 함께 즐기네. 전 회원들께서 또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네, 차렷 인사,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위원님께서는 오셔서 헌주하실 분들께 이렇게 예, 술을 따라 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께 술을 따라 드려도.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제십이 회 안동양로연 행사 보고 계십니다. 우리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네, 천천히 네, 상을 받으시고 미리 상을 받으신 분들은 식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 또 오셔서.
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안동농협 여성대학 총동창 회원들께서 아주 정성껏 상을 차려. 네, 미리 상을 받으신 우리 어르신들은 천천히 식사. 자, 차렷. 네, 인사. 네, 맛있게 천천히 많이 많이 드십시오. 네, 제십일 회 안동 양로연 행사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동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렇게 정갈하게, 네, 이제 우리 어르신들께 인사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어르신들께 인사.